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제가 신상 빌라를 소개해 드릴 건데 위치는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양벌리라는 곳입니다. 신현리, 능평리보다는 광주 시내에 조금 더 가까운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총 6개 동이 오픈을 해서 좀 다양한 타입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테라스 세대도 있고 복층 세대도 있고 일반 세대 중에 조금 주방 구조가 다른 세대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오늘 저는 복층 세대를 소개해 드릴게요. 아쉽게도 신상이다 보니까 가격 공개가 어려워요. 그래서 가격은 전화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고 일반 기준층 기준으로는 한 실입이 1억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여기가 제가 사는 동네 인근이에요. 그래서 제가 위치적인 장점을 너무 잘 아는데 어린이집이나 초등학교나 중학교가 다 도보로 가능하다 보니까 아이를 키우는 집이 유독 많은 동네예요. 자녀 계획이 있는 신혼부부라든지 아이가 어린 집들이 들어와서 살면 너무 좋습니다. 광역버스도 도보로 한 5분이면 탈 수 있거든요. 뭐 강남 가는 거, 양재 가는 거, 삼성역 가는 거 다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광주역 경강선도 차량으로 한 10분이면 이동이 가능하니까 그 점도 참고해서 봐주세요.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이제 외부 모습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 건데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화이트 톤하고 그레이 톤이 섞인 브릭 타일을 썼어요, 파벽을. 그래서 모던한 느낌을 연출하고 있고요. 이쪽 이제 주차장 공간을 한번 보면은 지금 보이는 이 공간들이 단지 내 도로인데요. 나중에 여기 이제 주차 공간들이 그려질 거거든요. 근데 자연 녹지 땅에 빌라가 들어섰다 보니까 주차 공간은 세대당 한 대는 무조건 들어오고 여분의 차량도 충분히 주차할 만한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동간 간격도 굉장히 우수한 편이죠. 자, 현관 공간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당연히 엘리베이터가 있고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제 현관 공간이고 신발장은 4칸 있습니다. 전체 타일 마감이고요. 일괄 소등 버튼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다음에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프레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이제 들어오면은 여긴 기본적으로 3베이 구조입니다. 그리고 먼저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사이즈가 진짜 좀 넓은 편이죠. 그리고 실제로 오시면 층고도 좀 높은 편이어가지고 개방감이 좋은 거실로 보시면 되시고 바닥은 전체 강마루 벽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LG 제품 들어와 있고요. 이게 타입에 따라 좀 다른데 세 개 동은 실링팬이 들어온 데가 있고 또 실링팬이 안 들어온 세대도 있으니까 요거는 참고를 해주세요. 다른 동 사시면서 아, 왜 실링팬 영상이 있었는데 없어요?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창호는 지금 영림 제품으로 해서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 세대가 지금 남향을 바라보게끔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한 소파는 한 6인용? 네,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4인용의 안마의자까지 놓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주방 거실이 이렇게 탁 트여 있는 LDK형 구조입니다. 먼저 이제 식탁 자리를 좀 보자면 위에 약간 포인트 등이 있죠. 이 자리가 식탁 자리입니다. 4인용 이렇게 T자로 놓으면 딱 알맞는 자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냉장고 박스가 있어요. 그래서 냉장고 2대 넣으실 수 있고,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해서 조리대가 배치되어 있거든요. 넓게 조리대를 쓰시면서 요 뒤에 이제 개수대, 그 다음에 환기창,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는 기본으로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전면에 있는 아일랜드 조리대가 여기 이제 쿠첸 제품으로 해서 하이라이트 19, 인덕션 2구가 시공되어 있는데, 조리하면서 여기서 도마질하면서 거실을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밑에는 전부 수납이에요. 그래서 수납이 넉넉하게 된다는 점도 장점일 것 같습니다. 밥솥 자리는 요 끝에 마련이 되어 있네요. 곳곳에 콘센트 자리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가 이제 다용도실, 보조주방 겸 다용도실인데 이렇게 이제 개방감 있는 슬라이딩 도어를 시공을 했어요. 보시면 진짜 크네요. 여기 보조주방 이렇게 가스레인지 2구짜리가 들어와 있고, 여기 공간으로는 이제 다 다용도실인데 공간이 넓습니다. 그리고 소방창이 있어서 픽스창을 크게 냈고 위에는 환기 가능하게끔 했어요. 세탁기랑 건조기를 병렬 배치할 수 있을 정도로 공간이 여유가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안방. 아, 일로 가야지. <laughs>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해당 세대가 복층 세대라서 이 안방 침실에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없는데 일반층 세대들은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지금 침대 큰 사이즈랑 혹은 여기 화장대 큰 거 아니면은 여기 붙박이장 크게 또 짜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합니다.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여기도 다 남향 창이 있어서 채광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은 없지만 안방이니까 욕실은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변기랑 세면대랑 샤워까지 다 가능한 욕실이고요. 심지어는 환기창까지 다 있는 빌라입니다. 요 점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환기를 할 수 있는 화장실. 그 다음에 요 안방 공간을 나오면 옆에 공용 욕실이 있거든요. 공용 욕실은 또 엄청 커요. 그래서 집에 욕조가 필요하다, 요거 파티션 털어내고 여기 욕조 크게 또 시공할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가 나와요. 샤워 시설 있고 세면대, 변기, 수납장, 여기도 환기창이 있습니다. 조금 화려한 타일들을 썼네요. 그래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먼저 올라가기 전에 현관 앞쪽에 있는 두 서브룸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 방부터 이제 먼저 볼까요? 오, 복층 세대인데 복층이면 보통 방 하나가 사라지는 경우도 많은데 여기는 안방 드레스룸만 없애고도 서브룸들 사이즈가 다 좋아요. 그래서 이 방을 자녀방으로 쓰신다 그러면 가구 3종 세트 다 들어가고 공간 넉넉하고 여기도 남향 창이 다 있어요. 다만 아쉬운 건 시스템 에어컨은 없으니 벽걸이 에어컨은 개별적으로 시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방 앞쪽에 있는 방도 한번 보면 이 방도 뭐 사이즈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빌라 치고는 이 정도 사이즈면 아주 괜찮아요. 자녀방으로 쓰시기도 좋고, 또 좋은 게 여기 뒤에는 단지가 보이는데 단지 내 그 서로 간의 폭이 넓어가지고 시선 간섭이 좀 덜 합니다. 여기 숨겨진 여기 야생동물이 있는데 <laughs> 이번에는 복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와 봤는데 위에 장난 아닌데요? 테라스도 있고 공간이 엄청 크게 있어요. 작업실 필요하신 분들 혹은 가끔 전화 오셔서 뭐 피아노나 아니면 유튜브 같은 거 하신다는 분들 있는데 이런 공간 활용하기가 너무 좋아요. 층고가 일단 너무 높고요. 그 다음에 죽어있는 공간이 많지가 않거든요. 죽어있는 공간 따라서 다 수납장 짠다 그러면 여기를 그냥 거실처럼 2층에 거실처럼 쓰실 수 있고 채광이 다 들어오고 환기가 되게끔 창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쪽에 보면은 방도 하나 있어요. 여기는 뭔가 아늑한 느낌이죠. 침실로 쓰시기에 딱 좋을 것 같은. 층고 진짜 좋아요. 여기도 환기창 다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골방 같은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laughs> 이쪽도 넓어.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인테리어를 한번 좀 규모 있게 하시면은 아주 특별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복층의 하이라이트는 테라스 공간이죠. 한번 나가볼게요. 여기 바깥에 나오니까 테라스가 제법 넓습니다. 방수공사 싹 되어 있고 지금 이쪽에 보면은 수도랑 방수 콘센트 있기 때문에 전기 다 쓰실 수 있어요. 조명도 들어와 있고 여기에 넓은 그 테이블 놓고 고기 구워 드시거나 아이들 풀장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에 따라서 동간 간격이 좀 멀고 시야가 탁 트여 있는 집도 있고 옆쪽이 좀 보이는 집도 있는데 그런 공간들은 조금 차폐할 수 있는 나무 식물 같은 거를 화분을 큰 거를 놓거나 좀 뭐를 이렇게 발로 가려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 오포읍 양벌리에 새로 오픈한 대단지형 신축 빌라를 보여드렸는데 이런 단지형 빌라들은 좀 먼저 오시는 분들이 조금 더 튀어있는 세대, 그 다음에 뭐 조금 구조가 잘 나온 세대에 선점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 감안하셔서 이사 계획 있으신 분들은 좀 빠르게 나오셔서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